네, 안녕하세요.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입니다. 항상 정직하고 투명한 중고차 시장의 발전을 위해서 앞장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가성비 좋은 국내 풀 사이즈 4륜구동 SUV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제 옆에 보이시는 깔끔한 블랙 바디에 기아의 모하비 더 마스터 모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2020년식 4륜구동 마스터즈 7인승 모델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신차를 구매하신 분이 지금까지 1인 신조로 관리를 해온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보험 이력도 한 건도 없는 영원인 차량이라 깔끔한 스펙만큼이나 컨디션도 기대해 보셔도 좋으실 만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세이프6 가입 차량이기 때문에 구입 후에도 6개월 만키로까지 무료 보증 가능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제가 오늘 준비한 이 차량 외에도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스펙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아의 모하비 더 마스터 4륜구동 마스터즈 7인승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2020년형 20년 4월에 최초 출고한 11만 7천 킬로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교환 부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성능 기록부상 누유 누수 불량 체크된 거 없이 올 양호 판정 받았고요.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2,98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세한 엔진 룸부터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인 상품화 과정 아주 말끔하게 잘 맞춰두었는데요. 실제로 중고차 구입하러 오셨을 때 기본적인 소모품 관리 상태 어떻게 체크하셔야 되는지 간단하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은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누유 누수 체크된 게 없더라도 매장에 오시면 이렇게 본넷을 열어놓고 엔진룸 안쪽으로 특이사항이 있는지 없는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 보셔야 될 텐데요. 물론 제가 사전에도 리프트를 띄워서 체크를 해봤는데 카메라 후레쉬로 상부 쪽을 이렇게 비춰서 체크를 해봤을 때 누유라든가 누수되는 특이사항 없이 말끔한 관리 상태를 보여준 차량이고요. 옆쪽으로 냉각수 보조 탱크 같은 경우에도 카메라 후레쉬로 구석구석 안쪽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을 때 위쪽으로 엔진 오일이 둥둥 떠 있다거나 이물질이나 부유물 없이 냉각수 본연의 맑은 색상과 양까지 적정하게 잘 유지를 해주고 있었습니다. 안쪽으로 브레이크 오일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카메라 후레쉬로 비춰봤을 때 식용유빛의 맑은 색상과 양까지 적정하게 잘 유지를 해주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보신 것처럼 기본적인 케미컬류 관리 상태에 특이사항 없이 모두 다 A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사전에 제가 직접 시운전까지 충분히 해봤을 때도 하체라든가 엔진 미션 조향 쪽까지 컨디션 모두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 엔진 사운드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3000cc 기반의 6기통 디젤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엔진의 이음 소리 없이 아주 일정한 패턴으로 들려주고 있습니다.
엔진 카바에 손을 얹어봤을 때도 느껴지는 진동과 패턴 모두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느껴졌는데요. 전체적인 엔진은 컨디션 체크 한번 해보셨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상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교환 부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지만 중고차 특성상 외관이라든가 실내에 특이사항이 있는지 없는지 꼼꼼하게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를 주변으로 범퍼와 휀다 보닛간에 단차 일절 느껴지지 않았고요. 블랙바디의 외판 도장 컨디션도 정말 S급으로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70%가량으로 충분하게 남아있고요. 20인치 휠 같은 경우에도 잔 스크래치 하나 없이 신품급에 가까운 매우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는 파손의 가장 취약한 부위 중에 하나인데요. 시그널의 크랙이라든가 도장의 스크래치나 파손된 부위 보이지 않았고요. 안쪽에는 사각지대 경보 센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단으로 보시면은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도어부터 뒷도어, 뒤휀다까지 블랙 도장인데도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 없이 매우 좋은 관리 상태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한 50%가량 보시면 되겠고요. 뒤쪽 휠에도 휠 스크래치 없이 매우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기아의 모하비 더 마스터 모델 후면부 디자인 보고 계십니다. 전형적인 SUV 차량에 걸맞는 박스형 구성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디자인 자체는 굉장히 좀 포스 있고 남자다운 이미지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 썬팅지 같은 경우에 열선이 지나가는 자리에 기포나 까짐 들뜸 현상 느껴지지 않았고요. 와이드하게 이어지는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도 스크래치라든가 파손된 부위 없이 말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범퍼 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요. 범퍼는 하단 측면 쪽까지 주차 스크래치도 딱히 말씀드릴 부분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었습니다. 조수석 쪽 테일 램프를 주변으로도 뒷 범퍼와 뒷 휀다 간에 단차 일절 보이지 않았고요. 뒷바퀴 아래쪽 휠 역시나 잔 스크래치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데 평소에 차량 관리에 신경을 매우 잘 써주신 것 같습니다. 측면 쪽 썬팅지 같은 경우에도 들뜸이나 까짐 현상 없이 관리가 잘 돼 있었고요. 조수석 쪽 측면 쪽으로도 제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을 때 도장에 조색이 안 맞는다거나 외판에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 없이 매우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 유리 같은 경우에 썬팅은 적정한 톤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스톤 칩에 의해서 실금이라든가 크랙한 부분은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쳐서 체크를 해봤을 때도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었고요. 아래쪽으로 후드 같은 경우에도 스톤 칩의 가장 취약한 부위 중에 하나인데 보기 싫은 붓터치 자국 없이 매우 좋은 관리 상태를 기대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면부의 양쪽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백화라든가 습기가 찬다거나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었고요.
전면부 주요 옵션으로는 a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 전방 감지 센서, 반자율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범퍼는 하단 측면 그릴까지도 주차 스크래치라든가 스톤 칩에 의해 파손이 돼서 추가적으로 수리가 필요해 보이는 부분 없이 매우 말끔한 관리 상태를 보여줬던 것 같은데요. 전체적인 외관 상태 한번 체크해 보셨습니다. 다음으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전동 트렁크를 지원해주고 있는데요. 부드럽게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full size SUV 차량에 걸맞는 매우 넉넉한 사이즈를 제공해주고 있고요. 앞쪽 2열 같은 경우에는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차박이라든가 여행하실 때 폴딩을 하시게 되면은 지금 있는 공간보다도 훨씬 더 넉넉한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옆쪽에 안전벨트가 보이실 텐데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7인승 모델이라는 점 다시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바닥이라든가 측면 쪽으로 보풀이나 오염된 부위는 딱히 느껴지지 않았지만 아무래도 트렁크 공간이다 보니까 약간의 생활감 정도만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2열 도어 쪽으로 넘어오시면 도어 캐치라든가 윈도우 버튼, 열선 버튼에 스크래치라든가 까짐 현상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legroom부터 헤드룸의 공간감도 full size SUV 차량에 걸맞는 넉넉한 사이즈의 2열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가죽 시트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잔 주름도 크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쿠션감 빵빵하게 살아 있었고요. 해짐이나 까짐, 오염된 부위 없이 전반적으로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에 콘솔 쪽에는 2열의 공조기 제어 버튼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앞도어 같은 경우에는 메모리 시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에서 손이 가장 많이 가는 도어 캐치라든가 하단부에 있는 각종 버튼, 주변 하이 글로시 마감재까지 잔 기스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대시보드부터 센터 fascia, 조수석 가죽 시트, 콘솔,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외관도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었는데요. 실내 마감재 컨디션도 정말 전반적으로 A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앞쪽에 가죽 핸들에도 해짐이나 까짐 현상 일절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반자율 주행을 위한 adaptive cruise control, 좌측으로는 핸즈프리와 각종 모드 제어 버튼, 핸들 하단으로는 전동 telescopic 기능과 앞쪽으로 자세 제어 장치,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전동 파워 트렁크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 중앙 쪽으로 선명한 디스플레이 화면, 순정 내비게이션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터치 방식을 지원해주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360도 around view 기능을 지원해주고 있는데요. 매우 깨끗한 화질의 핸들 방향에 따라서 가이드라인도 부드럽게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미디어와 듀얼 독립식 풀 오토 공조기, 수납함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 기능 탑재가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를 주변으로 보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각각 3단 조절 가능한 열선 통풍 시트와 뒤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를 제어할 수 있는 다이얼, 오토 홀드, 사륜구동 로우 버튼, 핸들 열선, 파킹 어시스트, 카메라 버튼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상단으로 선루프 작동 상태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이물질에 의해 걸림 현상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요. 모터에서 이음 소리 없이 부드럽게 작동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안내해드린 기아의 모하비 더 마스터 모델 어떻게 보셨을까요? 1인 신조 관리 차량답게 차량의 관리 상태가 매우 훌륭했던 것 같은데요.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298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 안내해드린 이 차량 외에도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